네, 주안의 만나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 묵상을 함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으로요, 예수님의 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삶에서 정말 필요한 것은 지혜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지혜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세상이 어둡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 대학에서 철학을 전공하고 배웠는데요. 철학이라고 하는 학문의 이름의 뜻은 밝을 철에 배울 학을 씁니다. 즉 밝게 비춰주는 학문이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런데, 어, 이렇게 밝은 학문을 가르쳐야 하면은 그 전제에 있어서 세상은 어둡다라고 하는 전제가 들어가는 것이죠. 어, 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도구입니다. 지혜는 목적이 아닌 수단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한 수단이에요. 우리의 삶에서 순간순간 악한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기 때문에 이 모든 상황들을 정상적으로 그리고 주님의 뜻대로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어, 우리가 지혜라고 하면 솔로몬의 지혜가 있어요. 두 여인이, 어, 각자 아기들을 낳았는데 한 아기가 죽게 되자 살아있는 아기를 서로 자기 아기라고 우기는 상황이 발생한 것이죠. 이때 솔로몬은 칼로 아기를 반으로 잘라서 나누어 가지라 라고 하는 판결을 내립니다. 그러자 가짜 엄마는 이 아기를 나누자고 하고 진짜 엄마는 이 아기를 살리기 위해서 아기에 대한 소유권을 포기함으로 이에 대한 진실이 드러나게 되지요. 어, 여기에서 솔로몬은 지혜를 발휘해서 악을 이깁니다. 거짓을 이기고 아기를 죽이려고 하는 악함을 이깁니다. 이 상황에서 아기를 빼앗으려고 하는 이 여인은 악으로 가득 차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거짓으로 속이고 욕심이 지나쳐서 상대방도 망가뜨리려고 하는 악의 위험에서 평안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낸 것이 바로 지혜이죠. 이와 동일한 성격으로 예수님에게서도 악의 위협이 다가옵니다. 예수님에게도 악의 위협이 다가옵니다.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총독에게 넘기려고 정탐꾼을 보내요. 그리고 이제 속이게 하죠. 스스로 의인인 채 하면서 말을 책잡게 합니다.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하는 것은 마귀는 광명한 천사와 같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표면적인 모습이 진짜 모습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행동하는 그 태도가 진짜가 아니죠. 상대방을 방심하게 해서 넘어뜨리고자 하는 악함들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사람들도 보세요. 속에는 예수님을 넘기고자 하는 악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으면서 겉으로는 의인인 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어, 이들의 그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외식을 가리켜 가지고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이 악한 자들이 와서 먼저 예수님을 칭찬합니다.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들이 악한 의도로 말을 하였지만 공교롭게도 진리를 이야기해버렸어요. 그리고 이 진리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진리를 자신들의 거짓으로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 세금 문제를 꺼냅니다. 세리와 어울렸던 예수님의 전체 이미지를 망가뜨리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어요. 어, 당시 황제는 티베리우스였습니다. 그래서 데나리온에는 티베리우스의 형상과 함께 어, 티베리우스, 가이사, 신적 존엄 아우구스투스의 아들의 존엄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러기에 가이사에게 돈을 바친다라고 하는 것은 곧 우상숭배를 인정하는 의미가 되는 것이며, 가이사에게 돈을 바치지 않는다는 것은 로마의 집권에 대한 반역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기서 어떤 것이라도 대답을 하게 된다면 그 올무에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이들의 의도, 그 관계를 아셨습니다. 이들은 정확한 답을 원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이들의 목적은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는 것이었습니다. 어, 지혜는 주어진 상황 뒤에 있는 진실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우리가 그런 통찰력을 달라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앞에서 칭찬을 한다고 해서, 앞에서 난감한 상황들을 만든다고 해서 거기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들의 진짜 속마음을 알고 이 상황에 대한 명확한 이해 아래에서 대비책을 내어놓는 것이 지혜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마음에 속한 것이 간계, 즉 마귀에 속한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아시고 대답할 가치를 못 느끼셨지요. 그에 대한 지혜로운 대답을 내어놓으셨습니다. 그들에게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고 말씀하세요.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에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렇죠. 가이사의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해요. 이때 이 예수님께서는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즉 이 질문은 질문을 던지는 사람에게 침을 뱉는, 스스로에게 침을 뱉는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유대인으로서 신적 존엄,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존엄자라고 적혀있는 인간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맞습니까? 라고 묻는 물음 자체가 그들에게 수치가 되는 결과를 가지고 온 것이죠. 예수님의 이러한 지혜로운 대답은 그들의 입을 침묵하게 하였습니다. 지혜는 이렇게 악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합니다. 우리가 험한 세상을 살면서 지혜가 필요한데 지혜는 오직 위로부터 나와요. 세상은 잔머리, 꾀를 이야기합니다만 우리에게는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칠 절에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성품으로 가득한 것이 바로 이 지혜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지혜는 주님으로부터 나옵니다. 앞으로 보게 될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자, 대적을 이길 수 있는 지혜, 그 모, 마귀의 모든 그 세력들을 이길 수 있는 지혜, 그것의 출처가 어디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에요. 자, 그러므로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있어서 가장 먼저 된 태도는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구하고 성령께서 내 마음과 입술을 주관하게 하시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지혜는 절대 내 속에서 솟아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져서 나를 통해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을 더욱 의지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두고 항상 기도하세요. 그래야 나를 통하여 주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도록, 나를 통하여 주님의 지혜가 발휘되어서 내 주변의 모든 어그러진 상황들이 온전해지도록, 그로 인하여 악이 힘을 쓰지 못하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머물도록 함께 주님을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항상 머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